도대체 누가 이런 짓을 한 거야?
김 과장의 목소리가 사무실에 차갑게 울려 퍼졌습니다. 하지만 나는 미소를 지었어요. 입술 끝이 천천히 올라가며 내 안에서 끓어오르던 분노가 시원하게 식어갔죠. 그래, 바로 이 목소리구나. 이 차디찬 눈빛, 언니의 일기장에 적힌 그대로였습니다. 아무렇지 않게 모욕을 내뱉고 죄책감 없이 누군가의 인생을 망가뜨린 그 얼굴. 그래, 너였구나. 우리 언니를 만신창이로 만든 게. 순간 김 과장의 표정이 일그러졌습니다. 아직 아무것도 모른 채 또 한 번 나를 짓밟으려던 그 오만함은 이제 곧 산산조각 날 것이었죠. 나는 오늘부터 언니 수진의 이름으로 이 지옥 같은 회사에서 복수를 시작합니다. 전치 십 주 진단서를 받고 병원 침대에 누워있는 언니 대신 쌍둥이 동생인 내가 이곳에 왔어요. 그리고 이 자식들은 절대 모를 겁니다. 자신들 앞에 선 수진이 어제까지의 순진한 피해자가 아니라는 걸, 복수의 여신이 직접 찾아왔다는 걸 말이죠. 일주일 전까지만 해도 나는 평범한 대학생 수아였습니다. 언니 수진과 함께 작은 원룸에서 살며 언니의 월급으로 겨우 생활비를 충당하는 그런 일상이었죠. 언니는 항상 밝게 웃으며 수아야, 언니가 열심히 벌어서 너 대학 졸업시켜줄게라고 말했었습니다. 그런데 언니가 병원 침대에 누워있는 모습을 본 순간 내 세상이 무너져 내렸어요. 전치 십 주, 다리 골절에 늑골 세대 금, 뇌진탕까지. 언니는 울먹이며 말했습니다. 수아야, 언니가, 언니가 조심성 없이 계단에서 굴렀어. 미안해. 하지만 언니의 휴대폰에 남겨진 녹음 파일들과 일기장을 보고 나서야 진실을 알 수 있었어요. 사내 괴롭힘, 성희롱, 집단 따돌림, 그리고 마지막에는 의도적으로 만들어진 사고. 언니는 자신을 지키려다 오히려 더 큰 피해를 당한 것이었습니다. 회사에서는 개인 부주의로 인한 사고라며 책임을 회피했어요. 심지어 언니의 병가 신청마저 개인 사정으로 처리해버렸죠. 가해자들은 여전히 회사에서 잘 지내고 있었고 언니의 자리는 이미 다른 사람으로 채워진 상태였습니다. 그때 결심했습니다. 내가 언니 대신 그 지옥 같은 회사에 들어가서 언니를 괴롭힌 놈들에게 똑같이 갚아주겠다고. 다행히 우리는 쌍둥이였고 언니의 신분증과 사원증만 있으면 충분했죠. 오늘이 바로 그 첫날입니다. 언니의 정장을 입고 언니의 이름으로 이 회사에 발을 들여놓았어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의심하지 않았습니다. 수진 씨 많이 좋아지셨네요 라며 반겼죠. 하지만 김 과장만큼은 달랐어요. 언니를 괴롭힌 주동자 중 한 명인 그는 내가 들어서자마자 비아냥거리며 위협을 가했습니다. 언니의 일기에 적힌 그대로였어요. 이 인간이 언니에게 얼마나 많은 상처를 줬는지 이제 내가 직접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나는 김 과장을 똑바로 쳐다보며 말했어요. 과장님, 앞으로 잘 부탁드립니다. 목소리는 평온했지만 내 마음속에서는 이미 복수의 계획이 시작되고 있었습니다. 점심시간 나는 언니와 친했다는 미화원 박아주머니를 만났어요. 박아주머니는 나를 보자마자 반가워했지만 곧 이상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수진아, 뭔가 달라 보이네. 눈빛이 예전과 다른 것 같은데. 가슴이 철렁했지만 박아주머니는 금세 웃으며 덧붙였어요. 아마 고생을 많이 해서 더 단단해진 것 같아. 그래, 그렇게 해야 해. 출근 둘째 날부터 나는 언니가 남긴 자료들을 꼼꼼히 분석했습니다. 일기장에는 가해자들의 이름과 그들이 저지른 일들이 상세히 기록되어 있었죠. 김 과장, 박 대리, 최주임, 그리고 이 모든 것을 묵인한 사장까지. 언니는 마지막까지 증거를 모으고 있었던 것입니다. 특히 충격적이었던 건 언니가 몰래 녹음해둔 파일들이었어요. 김 과장이 언니에게 성희롱을 하는 음성, 박 대리가 언니의 업무를 고의로 방해하며 욕설을 퍼붓는 장면, 최주임이 다른 직원들에게 언니를 따돌리라고 지시하는 대화까지 모든 게 생생하게 담겨 있었습니다. 하지만 더 놀라운 건 사장과 김 과장 사이의 은밀한 거래였죠. 언니가 우연히 엿들은 대화에 따르면 김 과장은 회사 비자금을 조성해 사장에게 뇌물을 바치고 있었어요. 그 대가로 사장은 김 과장의 모든 행동을 묵인해주고 있었던 겁니다. 오후에 전산팀의 이대리가 나를 찾아왔습니다. 그는 언니와 친했다고 했지만 나를 보는 눈빛이 어딘가 의심스러웠어요. 수진 씨, 정말 괜찮으세요? 이대리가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뭔가 많이 달라지신 것 같은데 어떤 면에서요? 나는 최대한 자연스럽게 대답했어요. 말투도 그렇고 행동도. 예전에 수진 씨라면 김 과장 앞에서 그렇게 당당하게 말하지 못했을 텐데요.
이 대리가 내 정체를 의심하고 있는 게 분명했어요. 나는 재빨리 머리를 굴렸습니다. 대리님, 사실 저... 나는 목소리를 떨리게 만들며 말했어요. 병원에 있으면서 많은 생각을 했어요. 이대로 당하고만 살 수는 없다고요. 그래서 달라지려고 노력하는 거예요. 이 대리는 여전히 의심스러운 표정이었습니다. 그래도 너무 갑작스럽게. 그때 나는 결정적인 카드를 꺼냈어요. 대리님, 혹시 제가 몰래 드린 초콜릿 기억하세요? 발렌타인데이예요. 이 대리의 표정이 놀람으로 바뀌었습니다. 언니의 일기에서 본 내용이었어요. 언니가 이 대리를 짝사랑해서 몰래 초콜릿을 준 일이 있었거든요. 그, 그건... 이 대리가 당황하며 말했습니다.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라고 했잖아요. 나는 슬픈 표정을 지으며 말했어요. 지금은 그런 마음도 없어졌지만요. 이 대리의 경계심이 누그러졌습니다. 대리님, 저 도와주실 수 있어요? 나는 진심을 담아 말했습니다. 김 과장 같은 사람들 때문에 더 이상 고통받고 싶지 않아요. 이 대리를 설득한 후 나는 더 큰 도전에 직면했습니다. 사장 비서인 한 과장이었어요. 그녀는 다른 사람들보다 훨씬 예리했고 내 변화를 의심하는 눈빛이 날카로웠습니다. 수진 씨, 잠깐 시간 있으세요? 한 과장이 나를 따로 불렀어요. 그녀의 사무실에 들어가자마자 긴장감이 감돌았습니다. 요즘 많이 달라지셨네요. 한 과장이 날카롭게 말했어요. 사고 후유증 때문인가요? 네, 아마도요. 나는 조심스럽게 대답했습니다. 그런데 이상해요. 한 과장이 서류를 뒤적이며 말했어요. 수진 씨가 쓰던 필체와 지금 쓰시는 필체가 미묘하게 다르거든요. 그리고 평소에 안 쓰던 단어들도 쓰시고. 심장이 쿵쾅거렸습니다. 한 과장이 내 정체를 눈치챈 게 분명했어요. 이대로 들키면 모든 계획이 물거품이 될 상황이었습니다. 그때 갑자기 김 과장이 사무실로 들어왔어요. 한 과장, 사장님이 부르신다고. 김 과장은 나를 보더니 비아냥거리며 말했습니다. 아, 여기 있었네. 수진 씨, 오늘 회식 준비는 제대로 했겠지? 순간 나는 기회를 포착했습니다. 과장님, 회식비로 받으신 돈 중에서 개인 용도로 쓰신 부분은 어떻게 처리하실 건가요? 김 과장의 얼굴이 순간 굳어졌어요. 뭐, 뭔 소리야? 지난달 회식비 삼십만 원 중에서 실제로는 십오만 원만 쓰시고 나머지는 개인 주머니에 넣으셨잖아요. 언니의 일기에 적힌 내용이었어요.
김 과장이 당황하며 둘러댔지만 한 과장의 표정이 변했습니다. 그녀는 김 과장을 내보낸 후 나에게 말했어요. 수진 씨, 정말 당신이 맞나요? 나는 더 이상 숨길 수 없다고 판단했습니다. 과장님, 사실 저는 쌍둥이 동생이죠? 한 과장이 먼저 말했어요. 처음부터 눈치챘어요. 하지만 왜 이런 일을 하는지도 알 것 같고요. 나는 놀라며 한 과장을 쳐다봤습니다. 저도 이 회사의 더러운 진실을 알고 있어요. 한 과장이 한숨을 쉬며 말했어요. 그리고 복수하고 싶었어요. 하지만 혼자서는 할 수 없었거든요. 그녀가 제공한 정보는 상상 이상이었습니다. 사장과 김 과장의 비자금 조성 내역, 회사 돈으로 개인 유흥비를 지출한 기록, 심지어 정부 지원금을 부정하게 받은 증거까지 모든 게 한 과장의 컴퓨터에 저장되어 있었던 것이죠. 하지만 첫 번째 복수를 실행하는 과정에서 위험한 순간이 찾아왔습니다. 김 과장의 컴퓨터에서 증거 파일을 복사하던 중 갑자기 김 과장이 돌아온 거예요. 누가 내 컴퓨터를 만졌어? 김 과장이 의심스러운 눈으로 사무실을 둘러봤습니다. 등 뒤로 식은땀이 흘렀습니다. 심장이 발소리에 맞춰 쿵, 쿵 울리는 것 같았죠. 나는 떨리는 손으로 유에스비를 등 뒤로 감추고 최대한 아무렇지 않은 목소리를 쥐어짜내 말했습니다. 과장님, 제 컴퓨터가 고장나서 잠깐 빌렸었는데요. 뭘 했는데? 이메일 확인했어요. 나는 침착하게 거짓말했습니다. 김 과장은 여전히 의심스러워했지만 다행히 넘어갔어요. 하지만 그 순간 정말 심장이 터질 것 같았습니다. 월요일 아침 회사 전체가 술렁이고 있었습니다. 김 과장이 갑자기 대기 발령을 받았다는 소식 때문이었죠. 나는 속으로 미소를 지었어요. 드디어 첫 번째 복수가 성공한 것이었습니다. 김 과장은 자신의 자리를 정리하며 분노에 떨고 있었어요. 도대체 누가 이런 짓을 한 거야? 그는 주변 사람들을 의심하며 소리쳤지만 아무도 답하지 않았습니다. 나는 김 과장 앞을 지나가며 작은 목소리로 말했어요. 과장님, 그동안 수고 많으셨어요. 김 과장이 나를 쳐다봤지만 내 표정에서는 아무것도 읽을 수 없었죠. 점심시간 박아주머니가 나에게 다가와 속삭였습니다. 수진아, 이거 혹시 내가 한 거야? 나는 모른 척했지만 박아주머니는 알고 있는 듯한 표정을 지었어요. 그래, 잘했어. 그런 인간은 당연히 벌을 받아야지. 이제 두 번째 타겟인 박대리 차례였습니다. 하지만 박대리는 김 과장보다 더 교활했어요.
그는 내 변화를 눈치채고 있었고 의도적으로 나를 시험해 보려 했습니다. 수진 씨, 지난번에 우리가 함께 처리했던 프로젝트 기억나요? 박 대리가 갑자기 물었어요. 나는 당황했습니다. 언니의 일기에 없던 내용이었거든요. 어, 어떤 프로젝트요? 아, 기억 안 나나? 사고 후유증인가 보네. 박 대리가 의미심장하게 웃었어요. 그때 수진 씨가 실수해서 고생했던 일 말이에요. 순간 위기감이 느껴졌습니다. 박 대리가 나를 의심하고 있는 게 분명했어요. 죄송해요. 요즘 기억이 좀 흐릿해서요. 그래요? 그럼 이번 주 금요일까지 그 프로젝트 후속 작업 마무리해 주세요. 나는 큰 위기에 빠졌습니다. 존재하지도 않는 프로젝트를 어떻게 마무리한단 말인가요? 하지만 이 대리가 나를 도와줬어요. 박 대리님, 그 프로젝트는 이미 완료됐는데요. 이 대리가 끼어들었습니다. 수진 씨가 입원하기 전에 다 마무리하고 갔거든요. 박 대리의 표정이 일그러졌어요. 그는 나를 함정에 빠뜨리려 했지만 실패한 것이죠. 이 대리님이 아니었다면 모든 게 끝날 뻔했죠. 심장이 아직도 세차게 뛰었네요. 복수는 생각보다 더 무섭고 외로운 길이었습니다. 하지만 언니의 얼굴을 떠올리자 두려움은 다시 차가운 분노로 바뀌었죠. 그래, 여기서 멈출 순 없어. 그날 밤 나는 박 대리의 컴퓨터에서 결정적인 증거를 찾아냈습니다. 그가 회사의 중요한 프로젝트 자료를 경쟁사에 유출한 증거였어요. 하지만 파일을 복사하는 도중 박 대리가 갑자기 나타났습니다. 수진 씨, 이 시간에 뭐 하세요? 박 대리의 목소리가 차갑게 울렸어요. 아, 내일 발표 자료 준비하고 있었어요. 나는 재빨리 유에스비를 숨기며 대답했습니다. 제 컴퓨터에서요? 박 대리가 의심스럽게 물었어요. 제 컴퓨터가 고장나서요. 죄송해요. 나는 최대한 자연스럽게 행동했습니다. 박 대리는 내 뒤로 다가와 화면을 확인했어요. 다행히 나는 미리 다른 파일을 열어둔 상태였습니다. 다음부터는 미리 허락받고 쓰세요. 네, 죄송해요. 나는 고개를 숙이며 자리를 떴습니다. 심장이 터질 것 같았지만 증거는 확보했어요. 박 대리의 몰락은 김 과장보다 더 극적이었습니다. 수요일 오전 전 직원이 참석한 월례회의에서 사장이 직접 박 대리의 배신을 폭로했거든요. 박 대리, 이게 무엇인지 설명해 보시오. 사장이 프로젝터 화면에 띄운 건 박 대리가 경쟁사와 주고받은 이메일들이었습니다. 회사의 핵심 기술 자료와 고객 명단을 넘겨주고 거액의 대가를 받은 증거였죠.
박 대리의 얼굴에서 핏기가 사라졌습니다. 벌어진 입술이 파르르 떨렸고 이마에선 굵은 땀방울이 흘러내렸죠. 그는 사, 사장님 하고 쉰 목소리로 내뱉었지만 그 목소리는 회의실의 차가운 정적 속에 힘없이 부서졌습니다. 사장님, 이건 오해입니다. 제가 그런 적이. 오해라고? 사장의 목소리가 차갑게 울렸습니다. 그럼 이 통장 입금 내역도 오해인가요? 회의실이 조용해졌어요. 모든 직원들이 숨을 죽이고 상황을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박 대리는 변명을 늘어놓았지만 증거가 너무 명확했어요. 박 대리는 오늘 즉시 해고하며 관련 부서에 고발 조치할 예정입니다. 사장의 선언과 함께 박 대리는 보안팀에 의해 끌려나갔어요. 이제 세 번째 타겟인 최주임 차례였습니다. 하지만 최주임은 가장 교묘한 상대였어요. 그녀는 내 정체를 의심하기 시작했고 나를 시험해 보려 했습니다. 수진, 요즘 정말 많이 달라졌네. 최주임이 나를 찾아와 말했어요. 예전 같으면 이런 일들에 놀라서 벌벌 떨었을 텐데 사고를 당하고 나니 생각이 많이 바뀌었어요. 나는 조심스럽게 대답했습니다. 그래, 그런데 말이야. 최주임이 의미심장하게 웃었어요. 내가 입원해 있을 때 병문안 갔었는데 그때 너 정말 많이 아파 보이더라. 특히 왼쪽 다리 깁스한 게 인상적이었어. 순간 함정임을 깨달았습니다. 언니는 오른쪽 다리를 다쳤거든요. 최주임이 나를 시험해 본 것이죠. 주임님, 제가 다친 건 오른쪽 다리인데요. 나는 침착하게 대답했어요. 최주임의 표정이 미묘하게 변했습니다. 아, 그랬나? 기억이 헷갈렸나 보네. 하지만 나는 알 수 있었어요. 최주임이 내 정체를 의심하고 있다는 걸 더 조심해야 했습니다. 며칠 후 나는 최주임의 결정적인 약점을 발견했어요. 그녀가 회사 동료들의 개인정보를 빼돌려 사채업자에게 넘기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건 정말 심각한 범죄예요. 한 과장이 자료를 보며 말했습니다. 직원들의 주민등록번호, 가족관계, 재산 상황까지 모두 유출했네요. 하지만 증거를 확보하는 과정에서 또 다른 위기가 찾아왔어요. 최주임의 컴퓨터에서 파일을 복사하던 중 그녀가 갑자기 돌아온 거예요. 누가 내 자리에 있었어? 최주임이 의심스럽게 주변을 둘러봤습니다. 나는 재빨리 화장실에 숨어 있다가 나왔어요. 주임님, 찾고 계셨어요? 수진아, 혹시 내 컴퓨터 만졌어? 아니요, 왜요?
나는 태연하게 대답했습니다. 최주임은 의심스러운 눈으로 나를 쳐다봤지만 증거를 찾지 못했어요. 목요일 오후 최주임의 책상 주변에 피해자들이 몰려들었습니다. 최주임, 당신이 내 정보를 팔아넘긴 거야? 도와준다더니 결국 나를 지옥으로 밀어넣은 거였구나. 최주임은 당황하며 변명했지만 증거가 너무 확실했어요. 그녀의 통장에 입금된 수수료 내역, 사채업자와 주고받은 문자 메시지, 심지어 동료들의 개인정보가 담긴 파일까지 모든 게 발견되었거든요. 오후 네 시 경찰이 회사에 도착했습니다. 최주임은 개인정보보호법 위반과 사기 혐의로 연행되었어요. 하지만 진짜 위기는 그 후에 찾아왔습니다. 사장이 나를 사무실로 불렀거든요. 수진 씨, 앉으세요. 사장의 목소리가 평소와 달랐어요. 요즘 회사에 이상한 일들이 많이 일어나고 있네요. 그러게요. 정말 놀라운 일들이 계속 일어나네요. 나는 최대한 자연스럽게 대답했습니다. 그런데 말이에요. 사장이 날카롭게 나를 쳐다봤어요. 이 모든 일들이 당신이 돌아온 후에 시작됐다는 게 우연일까요? 심장이 쿵쾅거렸습니다. 사장이 나를 의심하고 있는 게 분명했어요. 무슨 말씀인지 모르겠는데요. 나는 침착함을 유지하려 했습니다. 정말 모르겠어요? 사장이 서서히 일어났어요. 그럼 이건 어떻게 설명할 건가요? 사장이 컴퓨터 화면을 돌려서 보여준 건 씨씨티비 영상이었어요. 내가 밤늦게 사무실에서 컴퓨터를 만지는 모습이 찍혀 있었습니다. 이 영상을 보면 수진 씨가 여러 사람의 컴퓨터를 무단으로 사용한 걸 알 수 있어요. 사장의 목소리가 차가워졌어요. 사장님, 제 컴퓨터가 자주 고장나서 다른 분들 컴퓨터를 잠깐씩 빌려 썼어요. 업무 때문이었습니다. 업무요? 사장이 비웃으며 말했어요. 그럼 왜 하필 김 과장, 박 대리, 최주임의 컴퓨터만 사용했을까요? 그리고 그들이 모두 문제가 생긴 건 우연일까요? 사장이 모든 걸 눈치챈 것 같았어요. 하지만 나는 마지막 카드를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사장님, 혹시 제가 뭔가 잘못했다고 생각하시는 건가요? 나는 오히려 당당하게 물었어요. 잘못했다고? 하. 사장이 웃으며 책상 서랍을 열었습니다. 수진 씨, 아니 정확히는 누구시죠? 내 심장이 멈출 것 같았어요. 사장이 내 정체까지 의심하고 있었던 겁니다. 무슨 말씀인지. 그만해요.
사장이 소리쳤어요. 이미 다 조사했습니다. 수진은 아직 병원에 입원 중이에요. 그럼 당신은 누구죠? 순간 사무실 문이 열리며 한 과장이 들어왔어요. 사장님, 급한 전화 왔습니다. 지금 바쁘니까 나중에. 사장이 짜증스럽게 말하려던 순간 한 과장이 내게 눈짓을 했어요. 나는 그 신호를 놓치지 않았습니다. 사장님이 저희를 의심할 줄 알고 진짜 증거는 이미 다른 곳으로 보냈습니다. 사장의 표정이 굳어졌어요. 뭐라고? 나는 차갑게 웃으며 말했습니다. 오늘 밤 정치인들과의 만남, 그 대화 내용 모두 녹음되어 있어요. 그리고 그 파일은 이미 검찰과 언론사에 전달됐습니다. 그, 그게 무슨... 사장이 당황하며 말을 더듬었어요. 언니의 사고가 단순한 사고가 아니라는 것도 다 알고 있어요. 나는 일어서며 말했습니다. 김 과장에게 지시해서 일부러 계단에서 밀어뜨린 거죠? 사장의 얼굴이 새하얗게 변했어요. 너, 너는 도대체... 저는 수진의 쌍둥이 동생 수아입니다. 나는 마침내 정체를 밝혔어요. 언니 대신 복수하러 왔어요. 사장이 책상 서랍에서 뭔가를 꺼내려 했지만 한 과장이 재빨리 그의 손목을 잡았어요. 사장님, 이미 끝났어요. 포기하세요. 그때 사무실 밖에서 발걸음 소리가 들렸습니다. 경찰들이 들어오고 있었어요. 사장님, 함정을 파신 줄 알았는데 사실은 사장님이 저희가 판 더 큰 함정에 빠지신 거예요. 나는 승리의 미소를 지으며 말했습니다. 월요일 아침 회사는 완전히 뒤바뀌어 있었습니다. 주말 동안 일어난 일들이 모든 걸 바꿔놓았거든요. 사장이 구속되고 회사 전체가 수사기관의 조사를 받게 되면서 임시 경영진이 들어왔어요. 그리고 오전 열 시 전 직원이 참석한 긴급회의가 열렸습니다. 나는 일어서서 마이크를 잡았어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수진이 아닙니다. 회의실이 술렁거렸습니다. 저는 수진의 쌍둥이 동생 수아입니다. 언니 대신 이곳에 와서 복수를 한 거예요. 충격적인 고백이었지만 이건 시작에 불과했어요. 나는 프로젝터를 켜고 지난 일주일간 수집한 모든 증거를 공개했습니다. 김 과장의 횡령과 성희롱, 박 대리의 기밀 유출, 최주임의 개인정보 판매, 그리고 사장의 모든 비리까지 하나하나 증거와 함께 상세히 설명했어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나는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우리 언니 수진의 사고는 우연이 아니었어요.
사장과 김 과장이 계획적으로 만든 범죄였습니다. 녹음 파일이 회의실에 울려 퍼졌어요. 사장과 정치인들의 대화, 김 과장에게 처리를 지시하는 내용까지 모든 직원들이 충격에 빠졌습니다. 저는 지난 일주일간 언니의 이름으로 여러분과 함께 일했습니다. 그리고 깨달았어요. 이 회사에는 언니처럼 고통받는 사람들이 너무 많다는 걸요. 박아주머니가 눈물을 흘리며 박수를 쳤어요. 이대리도 한 과장도 다른 직원들도 하나둘 박수에 동참했습니다. 앞으로는 이런 일이 다시 일어나지 않기를 바랍니다. 나는 마지막으로 말했어요. 그리고 언니처럼 고통받는 사람이 더 이상 없기를 바라요. 회의가 끝난 후 많은 직원들이 나에게 다가와 고마움을 표했어요. 특히 평소에 괴롭힘을 당했던 사람들은 눈물을 흘리며 감사 인사를 했습니다. 수아 씨, 정말 고마워요. 한 여직원이 말했어요. 저도 그들 때문에 많이 힘들었는데 혼자서는 어떻게 할 수 없었거든요. 이제는 달라질 거예요. 나는 그녀의 손을 잡으며 말했어요. 우리 모두 함께 더 나은 회사를 만들어가요. 오후에는 언론사 기자들이 찾아왔어요. 이 사건이 사회적으로 큰 파장을 일으키고 있었거든요. 나는 인터뷰에서 말했습니다. 저는 단순히 복수를 위해 이 일을 한 게 아니에요. 더 이상 누구도 언니처럼 고통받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이었어요. 한 달 후 나는 언니와 함께 병원 정원을 걸었습니다. 언니의 다리는 많이 좋아졌고 마음의 상처도 조금씩 아물어가고 있었어요. 수아야, 정말 고마워. 언니가 내 손을 꼭 잡으며 말했어요. 언니 대신 그 힘든 일을 다 해줘서. 언니, 우리 가족이잖아요. 나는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가족은 서로 지켜주는 거예요. 그 후 벌어진 일들은 정말 극적이었어요. 사장은 구속되어 재판을 받게 되었고 김 과장도 폭행과 협박 혐의로 처벌받았습니다. 박 대리와 최주임 역시 각자의 범죄에 대한 대가를 치르고 있었어요. 회사는 대대적인 개편을 거쳤습니다. 새로운 경영진이 들어왔고 직장 내 괴롭힘 방지를 위한 시스템도 구축되었어요. 한 과장은 새로운 사장의 신임을 받아 인사팀장으로 승진했습니다. 수아 씨 덕분에 이 회사가 완전히 바뀌었어요. 한 과장이 병원에 면회를 와서 말했어요. 이제 정말 일하기 좋은 회사가 됐어요. 박아주머니와 이대리도 자주 언니를 찾아왔습니다. 특히 박아주머니는 수아가 정말 대단한 일을 해냈다며 늘 자랑스러워했어요. 그런데 수아야, 앞으로 뭘 할 거야?
언니가 물었어요. 나는 잠시 생각한 후 대답했습니다. 법학과로 편입하려고 해요. 언니처럼 억울한 사람들을 도와주고 싶어요. 언니의 눈이 반짝였어요. 정말? 그럼 언니도 다시 공부해서 너를 도와줄게. 우리는 서로를 보며 웃었습니다. 그 웃음 속에는 고통스러운 과거를 이겨낸 안도감과 새로운 미래에 대한 희망이 담겨 있었어요. 이 사건은 사회적으로도 큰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직장 내 괴롭힘에 대한 경각심이 높아졌고 피해자들이 목소리를 낼 수 있는 시스템들이 만들어졌어요. 나는 여러 강연회에 초청받아 내 경험을 나누었습니다. 복수는 끝이 아니라 시작이었어요. 나는 강연에서 말했어요. 진짜 중요한 건 더 이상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하는 거죠. 저녁 무렵 언니와 함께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나는 생각했습니다. 복수는 끝났지만 진짜 중요한 건 이제부터였어요. 더 이상 누구도 언니처럼 억울한 일을 당하지 않도록 더 나은 세상을 만들어가는 것. 언니, 우리 약속해. 나는 언니의 팔짱을 끼며 말했어요. 앞으로는 절대 혼자 참지 말고 뭔 일이 있으면 서로에게 말하기로. 그래, 약속할게. 언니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리고 수아야, 언니가 더 강해질게. 이제는 언니가 너를 지켜줄 차례야. 우리는 손을 꼭 잡고 집으로 향했어요. 석양이 우리의 그림자를 길게 늘어뜨렸지만 그 그림자조차 희망으로 가득해 보였습니다. 이제 정말 새로운 시작이었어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이 이야기가 여러분에게 작은 위로와 용기가 되었길 바랍니다. 사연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저는 다음에 더 감동적인 사연으로 돌아올게요.